하이라이트 돌잡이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돌잡이 용품에는 하나하나 의미가 있다고 하죠. 자, 이거 뭘까요? 엄마 잡아주세요. 붓! 학자를 뜻하는 붓이 있죠. 붓! 어때? 어, 이거 좋아? 공부 한번 해봐? 오! 어, 관심이 엄청 많은. 자, 다음에 아픈 사람 고쳐주는 청진기가 있죠.
다 할걸?
자, 엄마 아빠. 자, 이건 어때, 시은아?
다 할걸? <laughs>
어, 이것도 할 거야? 자, 그 다음에 이건 어때? 아나운서, 엔터테이너, 연예인을 뜻하는 마이크. 어, 연예인도 할 거야? 오. 자, 그럼 이건 어때? 법조계를 뜻하는 판사봉이죠. 자, 얘는?
그것도 할걸?
어, 이건 별로야? 방금 찌푸렸는데. 어, 어때, 이건?
그건 안 잡네.
아, 이건 아니야?
안 잡을래.
그건 이상한가 보다.
또 고민 좀 해봐. 알았어, 알았어.
잡을까 말까?
자, 그 다음에 이거. 이건 뭔가요?
그냥
실. 무병장수를 뜻하는 실 어때? 실 어때? 어, 반응 없어, 반응 없어. 자, 그리고 골프공, 스포츠 선수를 뜻하는 골프공. 자, 어, 이건 느낌이 와? 어, 느낌이 와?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엽전이죠. 돈! 돈은 어때? 찰랑찰랑찰랑. 돈! 돈은 별로야?
관심 없어.
자, 이렇게 다 소개를 드렸는데요. 자, 어머니, 이 중에 시윤이가 뭘 잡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아직 아니야. 어. 자, 엄마가 원하는 건?
실이요.
실이요? 실? 시선은 약간 돈에 갔던 것 같지만 그래도 실을 가운데 두고. 자, 아버님은?
음, 저는 돈이요.
돈이요. 알겠습니다. 실 위에 돈을 이렇게 얹어놓고, 자, 이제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하나, 둘, 셋 하면 시윤아 잡아라를 크게 외쳐주세요.
동자 못해.
하나, 둘, 셋.
시윤아, 잡아라.
잡아라. 뭐, 뭐 잡나?
뭐 잡아, 뭐 잡을 거야?
뭐 잡을까요?
어, 그래. 건강하게 운동해.
어휴.
자, 인증샷 찍겠습니다. 엄마 아빠 팔 내리시고 카메라 보시고 하나, 하나, 둘, 셋.